네, 안녕하세요. 챔피언 토크입니다. 오늘은 피파 온라인 4 EK리그 챔피언십 7라운드에서 있었던 대전 하나시티즌의 김시경과 세들러의 김승섭 선수의 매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최근 무서운 기세로 무패 행진을 이어오고 있는 게이머들 사이에서 뭐 현폼 원탑이다 소리 듣고 있는 김시경과 극초반부의 부진을 좀 딛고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탄 클래스가 있는 남자 김승섭의 매치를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경기를 제가 선택한 이유는 후방 빌드업이 얼마나 중요한가, 동시에 후방 빌드업을 통해서 어떻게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이 경기를 통해서 말씀드릴 거고, 두 번째로는 개인기를 어떻게 써야, 언제 써야 확실하게 상대에게 치명타를 입힐 수 있는지 그 개인기의 타이밍에 대해서 제가 경기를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예를 들면 양 선수의 포메이션입니다. 뭐 4-2-2-1-1의 김시경, 4-2-3-1의 김승섭이죠. 자, 경기 시작부에 김승섭의 빌드업을 잘 보세요. 자, 먼저 볼을 주고 측면으로 빠집니다.
자, 이게 그 첫 번째 그 표현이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승엽 해설위원이 왠지 팀 동료들을 치워주는
자, 그 이후에 측면에서 센터백 이용해서 반대 전환하고 한 번에 들어가죠.
왠지 모르게 알겠죠?
이 빌드업 잘 보세요.
갑니다. 김승섭이죠.
자, 이 빌드업 첫 번째입니다. 이거 잘 보세요. 이 이후에 빌드업 또 보세요.
그런데 첫 번째 슈팅 괜찮다, 느낌 좋다라는 이 기운을 좀 가져가려고 하는 것 같은 김승섭입니다.
깔끔하죠? 왼쪽에서 시작해서 중앙으로 갑니다.
하고 있는 김승섭.
그리고 측면으로 빠지고요. 슈팅은 제가 말했던 퍼스트 터치 가져가고 딱 이거만 맞으면 웬만하면 들어간다고 말했던 그 슈팅 방법이죠. 측면, 중앙, 반대 측면, 측면, 중앙, 반대 측면. 이 루트 잘 기억하세요. 자, 지금 후방부터 시작합니다. 후방에서 오른쪽으로 보내죠.
첫 번째 골 장면에서 일단 퍼스트 터치 해놓으면서
자, 그리고 다시 후방으로, 그리고 중앙에서 반대로 보냅니다.
그러다 보니 자체가 깔리죠.
다시 중앙으로, 그리고 다시 반대로 보내죠.
살리는 걸
다시 오른쪽에서 중앙으로 갑니다.
천하제일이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중앙으로 가다 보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완전히 비어있게 되죠. 이거예요. 피파 온라인 4는 공이 가는 쪽으로 상대 수비 진영과 수비 라인이 따라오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거 가지고 반복하면은 상대 수비는 좁혀졌다가 당겨졌다가 좁혀졌다가 당겨졌다가 앞으로 왔다가 뒤로 갔다가 반복하면서 이런 식으로 한쪽 측면에 크게 공간을 내주게 돼요. 공간이 나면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찔러 들어가는 패스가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전환도 좋은데요.
자, 그 이후도 봅시다. 다시 막히니까 센터백을 줍니다.
네, 그 현상이 있다 보니까
다시 오른쪽으로 가죠. 다시 중앙으로 후방 빌드업. 다시 중앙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자, 다시 중앙으로 버티면서 상대 수비 끌어당기죠. 자, 센터백 다시 주고 다시 당깁니다. 그러면 요렇게 완전히 비어있는 공간이 나오죠.
그렇죠. 좌우전하는 다음에 왼쪽 측면 여는 게 계속 통합니다.
이런 찬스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보통 볼 돌리네, 뭐하네, 저러네, 재미없게 하네 해도 후방 빌드업은 이렇게 위협적인 찬스를 한 번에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필수적인 요소인 거예요. 이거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이 빌드업은 제가 실제로 저희 팀원들이나 제가 피파를 가르쳤던 선수들에게 가장 먼저 가르치는 가장 큰 틀의 빌드업입니다. 여러분들도 이걸 조금 아실 필요가 있어요. 이거만 알아도 사실 챌린지까지 그냥 와요. 보면 김시경 선수도 제가 가르친 선수잖아요. 왼쪽에서 중앙에서 오른쪽 가는 이 사이드 중앙 사이드 반복하는 거예요. 정석적인 거 꼭 알아야 되는 거. 이득점 장면에서는 제가 아까 말했던 개인기를 언제 써야 되는가에 대한 그 타이밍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실 요거는 제가 그 김시경 선수에게 미리 전략을 줬어요. 김승섭 선수의 수비 방식에서는 이런 개인기를 막기가 되게 어렵다. 커버링 쪽 선수의 커서 잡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은 마킹 선수 커서가 없잖아요. 이럴 때는 개인기 쓰면 바로 뚫립니다. 그러니까 개인기를 써야 되는 타이밍은 이 타이밍이에요. 자, 때리죠. 자, 지금도 바란을 뒤늦게 잡아요. 잡았다가 라모스로 풀죠. 왜? 커버링 하려고. 그러면서 커서 풀립니다. 그래서 이때 바로 힐 플릭 치는 거예요. 커버링 쪽으로 커서가 가기 때문에 개인기 쳐라. 뚫린다. 그건 거예요. 자, 여기서 바란 잡고 그냥 쭉 들어와서 막았으면 막히는 건데 라모스로 풀 거예요. 그러니까 힐 플릭 바로 뚫어내고 접고 마무리. 개인기는 이 타이밍에 치는 거예요. 상대방이 커서를 잡고 수비를 잘 않을 때. 그러면 이렇게 100% 뚫려요. 자, 이것도 보세요. 김시경 선수도 자, 왼쪽에서 시작을 해서 중앙에서 후방 빌드업하고 중앙에서 우측면으로 반대 전환하죠. 그 다음에 다시 후방으로 줍니다. 그리고 중앙을 주고 후방 빌드업 계속 들어오면서 돌아서 반대를 가죠. 자, 그러면 열려 있는 거예요. 지금도 오른쪽에서 뒤 돌아서 앞서 반대 주고 앞으로 가니까 이 왼쪽 이제 열려 있잖아요. 이 득점을 보실게요. 자, 김시경 선수가 2-2-4로 전술을 변경합니다. 그냥 투백 제끼고는 다 올린다는 거죠. 그리고 일단 우측면으로 쭉 달려요. 왜? 상대 수비를 한쪽으로 몰기 위해서. 지금 왼쪽 아래에 비어있는 거 보이죠? 미니맵. 오른쪽으로 쭉 빠졌기 때문에 전체적인 라인이 당겨지면서 이쪽이 비어있는 거예요. 지금 왼쪽 시작합니다. 중앙 들어가죠. 중앙에서 후방 쪽으로 주고 상대 수비 당겨 놓고 다시 중앙에서 자, 앞으로 붙이죠. 지금은 다시 왼쪽 갔다가 완전 오픈 나오죠. 보이죠? 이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라고요? 개인기 타이밍 어떻게 하라고? 상대방이 커서 안 잡으면 어떻게 하라고? 바로 드리블 치라고. 안 잡혀있죠? 네드베드로 커버링 치죠? 여기는 없죠? 바로 드리블인 거예요. 끝.
김시경 선수가 피지컬이 정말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도 있어요. 근데 전반적으로는 이런 과정들을 거쳐서 득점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게임하지 마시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는 사실 제가 가르치는 모든 게이머들에게 가장 처음 시간에 제가 얘기하는 것들이에요. 이 시스템, 이 메커니즘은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거는 꼭 아시고 게임하시면 됩니다. 이것을 상대가 근데 지금은 커서가 우리가 보이니까 커서를 잡은지 안 잡은지 알 수 있는 건데, 보통은 어떻게 하냐 이런 얘기를 하실 분들이 계신데, 어떻게 하냐면은 게이머들은 그냥 눈으로 보면 알아요. 수비 안 움직이네, 이거 커서 없다. 네드베드가 갑자기 확 들어오네, 커서 안 잡았네, 여기네 를 알지만 여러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하냐면은, 자, 보이죠? 커서 잡은 선수 요거 보시고 확인하면 됩니다. 쉽지 않을 거예요. 쉽지 않을 거지만 이렇게 노력하시다 보면은 상대 수비 커서가 보일 거고, 내가 개인기를 치고 들어갈 건지 패스를 할 건지 타이밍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김시경 선수가 눈에 보이는 몸과는 별개로 얼마나 머리가 빠르게 돌아가고 있는지, 얼마나 손이 빠르게 반응하는지 알 수 있는 김시경의 정말 순수 피지컬, 순수 뇌지컬입니다. 오늘은 이 경기를 통해서 개인기를 쳐야 되는 타이밍, 동시에 전체적으로 빌드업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가, 여러분들이 왜 후방 빌드업을 해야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또 다음 명경기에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수 있는 다양한 이야기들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